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에 열리는 잉글랜드 리그컵 오전 네 시 사십오 분 블랙번 대 뉴캐슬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블랙번 대 뉴캐슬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블랙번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블랙번은 대가 원정에서 약하며 특히 포켓 공간을 커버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점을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리그에서 두 번째로 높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뉴캐슬이 공격을 몰아치는 상황에서의 수비력을 확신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뉴캐슬의 이삭과 같은 선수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골을 넣어주는 능력을 보여주는데 이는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뉴캐슬은 아스날과의 경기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이 패배했지만 일반적으로 전방에서 강력한 압박을 가하는 상황에서는 하위권 상대에 대해 득점력을 발휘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다. 물론 압박이 늘어나거나 상황이 불리해지면 수비력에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작은 지점만을 막아내도 블랙번의 공격력이 확실히 드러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캐슬의 오버 경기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적으로 공간을 커버하는 데 약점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전반적인 전력이나 전방 압박이 제일 어려운 상황에서도 골을 넣어주는 능력에서 뉴캐슬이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뉴캐슬의 승리를 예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뉴캐슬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